안녕하세요. 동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인수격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격국 공부하면서 인수격이 가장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수격을 맨 마지막에, 그러니까 인수격 다음으로 좀 더 배우겠지만은 양인격도 있고 걸록격도 있고 나오는데 인수격이 조금 헷갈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다른 격국을 배우고 인수격을 배웠더니 인수격이 조금 더 힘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어쨌든 인수격을 쓰는 자체는 격이 성격이 돼 있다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인성이 이제 좀 튼튼하다, 월지에서 투관이 돼 있다라는 걸 보잖아요. 기본적으로 좀 신강할 수 있는 그런 개연성이 좀 높은 사주인데, 내가 신강하면은 관성을 쓸 수도 있고, 신강하면은 식재를 쓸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인수, 용재, 인수, 관성을 쓰면 용관, 인수 격에 이제 식신 쓰면은 인수의 투 식신 상관을 이제 용신으로 잡는 거죠. 그러면은 인수용재를 한다 그러면은 재성운으로 갈 때 좋은데 격을 무너뜨리면서 재성운으로 가면 안 되는 거고, 인수용관이다 라고 하면은 관성을 살려주는 운으로 가면 되는데 재관운으로 가면 좋겠죠. 그러면 재생관 하면 하니까 내 재생관을 한다고 하더라도 재성이 심하게 와서 재극인 격을 무너뜨리면 안 되는 거고, 인수의 식상을 쓸 때에는 식상운으로 가면은 좋겠죠. 그죠? 식상운으로 가면 좋겠다 라는 게 이제 인수, 용, 식상 이렇게 용, 식상, 식상을 용신으로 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어서 약간 이제 격하고 용신하고는 이제 반대로 가는 거죠. 격하고 용신. 그러니까 격을 무너뜨리지 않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용신, 나한테 좋은 운을 이제 따져보는 거기 때문에 격이 용신일 경우에는 더 좋은 거고, 격과 용신이 다른 경우가 더 많죠. 그죠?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격은 그러니까 기법 체계, 그러니까 길원, 그러니까 투관한 거고, 또 이법 체계에서도 용신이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가 어렵다는 얘기가 그런 부분인 거죠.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자, 사례를 보시게 되면은 이분은 그쵸, 우리나라 많은 분들이 아시는 그런 박사예요. 씨 없는 수박을 만드신 그 박사님 사주인데, 신금 입장에서는 진월에 이렇게 무토 본기 투관했으니까 토가 이렇게 중중해서 이렇게 매금되잖아요. 딱 봐도 답답한 사주 아닙니까? 신금 입장에서는 이 뭐 물상으로 따져봐요. 물상으로 봤을 때 신금의 진신인 임수도 없고, 이게 온통 이렇게 관성도 이렇게 두 개나 있고, 정관이지만은, 그래서 이렇게 땅에 매금이 돼 있는 형국인 거죠. 보석이. 그러니까 보석이 이제 빛을 발한다. 그러니까 조명만 있다. 그러니까 먼지투성이다 라고 <laughs> 이제 볼 수 있는데요. 어쨌든 격에서는 진월에 이렇게 무토 떴으니까 신금 입장에서는 정인이 이렇게 떴죠. 토가 이렇게 많죠. 근데 이제 정인이 이제 떴지만은 여기 정관이 있으니까 관인쌍전이다. 관인쌍전이다 라는 거죠. 정관 정인이 있는 그런 사주죠. 그래서 격구의 성격이 된 거예요. 이런 사주가 성격이 됐는데, 그러면은 천간으로는 봤을 때는 관이 관인쌍전이기 때문에 재생관하는 이 화운으로 병화가 살아나는 그 운이 나쁘지 않은 거예요. 그죠? 병화 살아나는 운이 나쁘지 않다. 지지로서는 어떻게 했어요? 지지에서는 신금 입장에서는 그게 있는 거죠. 신금 입장에서는 토가 많으니까 토가 이렇게 하나, 둘, 둘, 셋, 넷 많으니까 이 갑목, 목으로 소토하고 물로 깨끗이 씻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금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수목운이 좋은 거죠. 그러니까 신금 입장에서는 식재운이 좋다, 수목운이 좋다. 그러면은 천간으로는 목이 오는 거는 그러니까 입법 체계로 해서 병약으로 돌리면 목이 병이니까 아, 토가 병이니까 천간으로 목 오는 거 좋다. 좀 좋은 거죠. 그죠? 길이다. 지지에서도 목 오는 거 괜찮죠. 목 오는 거 괜찮다. 수 오는 거는 수도 괜찮다. 천간으로는 화가 좋다. 수가 와도 여기 토가 있으니까 수운에도 뭐 크게 이제 이 정관이 이제 망가지는 그런 부분은 없는 거죠. 단 이제 임수가 왔을 때는 상관이 없지만 계수가 올 때에는 이 격을, 무게 격을 이렇게 합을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그죠? 합을 하는 그런 부분이 있다. 그렇다고 격이 이제 이렇게 토가 많기 때문에 격이 무너지는 건 아니지만은 격이 이렇게 합돼 버리는 그런 부분이 있다. 근데 이런 사주는 이렇게 격이 합이 돼도 뭐 나쁘진 않지만은 이렇게 격이 이제 합돼 가지고 안 좋은 사례들이 있기도 해요. 차차 알아보시고요. 자, 이번 사주를 보시게 되면은 위 사주하고 뭐 거의 뭐 비까비까하죠. <laughs> 비스무리합니다. 진월에 무토 이렇게 분기가 투간이 돼 있는데 진토, 이 뭐 이게 다 토잖아요. 온통 토, 토, 토. 그 화 있죠. 정관이죠. 인성이죠. 관인쌍전하는 그런 사주예요. 우리 뭐 답답하지 않습니까? 이게 뭐 큰 산에 이게 신금 보석이 암석이 이렇게 투출했다라고도 보긴 하지만은 매금의 현상인데, 이런 사주가 서울대 출신의 검사 변호사를 한 그런 사주예요. 격이 이렇게. 그래서 이제 격을 안 볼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상으로 뭐 하면은 이게 좀 해석이 좀 잘 안 되죠. 그러니까 일단 격도 보고, 격이 뭐 관인쌍전, 그러니까 정관 정인 이러면은 바른 사나이잖아요. 그러면은 뭐 정관 정인 관인쌍전하는 사주들이 뭐 서울대도 많이 가고 뭐 이렇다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격국은 성격이 돼 있죠. 성격이 돼 있고 관인쌍전이고, 병약으로 돌려보면은 이건 이 병약은 이법이니까, 그죠? 위에서 얘기한 거랑 좀 비슷하죠. 토가 병이다. 목운이 좋다. 역시 수로 세척하는 게 좋겠다라는 그런 부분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리고요.
이 사주는 어떨까요? 자, 임수 입장에서 보면은, 임수 입장에서 보시자고요. 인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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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성. 와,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있죠. 이렇게 신자수국의 임수 이렇게 해서 이런 사주는 신강하죠. 신강하다. 신강하다. 인수가 이렇게 해서 좋은 강으로 보기도 하지만 어쨌든 신자수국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신강하다. 아주 강한 사주죠. 그러면은 인성이 인성인데 이렇게 여기 재성이 있잖아요. 재성. 인수격이죠. 인수격에 재성을 보아서 인수용재하는 그런 사주가 되는 거죠. 정화, 재성, 인수용재다. 이런 사주도 어쨌든 성격이 쫙 돼 있다 보니까 뭐 서울대 출신에 사법고시 패스하고 독신이죠. 그러니까 독신이라고 하는데 결혼을 이제 안 한 거죠. 왜냐면 인수가 이렇게 중중하면은 관이 관설이잖아요. 관설. 관이 설기가 된다. 토가 관인데, 이런 토가 관인데 찾아보면은 이제 신중에 무토 정도 있을 수 있는데, 토가 토생금으로 설기가 왕이 돼서 이런 이제 똑똑한 여자의 이제 여자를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남자가 많지 않다 보니까 이 여자도 좀 고를 수 있고, 남자들이 이제 이 여자의 이런 똑똑함에 지쳐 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인성이 많다라고 하면은 똑똑하죠. 똑똑하고 공부도 잘하고, 그리고 격이 성격이 돼 있기 때문에 재파인을 그런 해주는 운에서 인성이 약으로 바뀌면서 좀 더 공부가 잘 됐을 수도 있고 잘 할 수 있고, 운에서도 그런 재성운, 화가 살아나는 운이 더 좋았겠죠. 자, 어쨌든 인수가 많으면 눈높이가 높기 때문에 많이 고르게 된다 라는 거는 알고 계시는 거고, 이런 사주도 보시면은 정화 입장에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렇죠. 인성이죠. 인성인데 인성이 병이야. 병약으로 따지면 많죠. 그러면은 재성을 쓰니까 인수용재, 인수용재가 되는 사주죠. 그러니까 인수용재다라고 하면은 이 인수유 자체가 다 돈인 거예요. 돈. 돈. 금이 쳐줄 때마다 돈이 벌려요. 그러니까 재운이 올 때마다 이게 돈이 돈으로 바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주를 보시면 신금 입장에서 술월의 무토, 토토토토 이렇게 토가 확 이렇게 떴죠. 인수격에 병화를 쓸 것인가, 인수격에 임수를 쓸 것인가, 신금이 보는 거죠. 그러면 이 사주는 어쨌든 수보다는 관성이 병화가 병술, 묘질이지 모르겠지만은 술은 심하게 토극수를 받고 수의 고장도 있고 병화의 고장도 있지만은 병화는 이렇게 식신, 상관이 이렇게 왕하죠. 편관이 있는데 병화는 식상이 왕하기 때문에 병화가 강한 거예요. 임수에 비해서. 그러면은 관인상생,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하는 그런 사주가 되는 거죠. 이런 사주가 이제 격국적으로는 어쨌든 관인 쌍전하는 그런 격국은 성격이 돼 있고, 병약으로 따져보면은 입법체계로 보면 역시 토가 병이니까 소토하고 수운이 오면 좋은 거고 수목이 오면 좋다. 계수운이 흉이라고 하는데 이유는 아까 이제 잠깐 언급했듯이 무계가 이제 합을 하잖아요. 이렇게 무계가 합을 하면은 이게 이제 가운데 빼기라고도 우리 이제 예전에 얘기했지만은 두 개가 합을 하면은 격이 무너진 건 아니에요. 이제 이 무토가 이렇게 튼실한데 무너질 수는 없죠. 운에서 와서 그냥 합을 하는 거죠. 합을 했을 때 얘가 이제 그러니까 뭐 벽돌이 이렇게 빠진다라는 그런 표현을 했지만은 어쨌든 병화가 이렇게 가까이 올 수가 있어요. 병신합으로 내가 땡겨 오잖아요. 근데 그게 임수가 보고 있다가 이 상관이죠. 상관이 정관을 보는 거예요. 상관, 견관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계수운에는 흉하다. 수목운이 좋은데 임수운만 좋고 계수운은 안 좋다. 뭐 이런 거죠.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뭐 있는데도 수운이 오면 상관견관 아닙니까? 뭐 이렇게도 이제 따지고 말씀하실 수는 있는 거죠. 그죠? 상관견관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는 수목운이 길이다 라고 하면은 지지에서 수목운이 와야 좋겠죠. 그죠? 지지에서 지지로 정관이 이렇게 있으니까 지지로 수목이 와야 좋다. 그러니까 천간으로 오는 글자 어떤 운이 왔을 때가 좋고 또 지지로 어떤 운이 왔을 때가 좋다. 그리고 뭐 갑목이 좋다, 을목이 좋다, 음양을 또 나눠서도 좋고 나쁘고를 또 봐야 되고 그러니까 사주를 보는 게 따지고 들어가면은 쉽진 않죠. 근데 그거를 이제 계속 연습을 하면서 실력이 좀 늘어나시는 거죠. 그죠? 그렇게 봐야 되겠죠. 자, 병화 입장에서 이렇게 을묘가 있죠. 인수격이네요. 병화 입장에서 을묘 인수격인데 병화가 인수격이 성격이 돼 있죠. 그죠? 근데 인수격이 성격이 돼 있는데 보통 이제 뭐 관성을 쓰느냐, 그죠? 편관, 관성을 쓰느냐, 아니면은 인수, 식신을 쓰느냐, 뭐 이런 거를 이제 따져봐야 되는 거죠. 신진에 이렇게 있다 보니까 관성이 더 강한데 편관이죠. 편관이 격으로 봤을 땐, 기운으로 봤을 땐 강하죠. 그러면은 인수격에 편관이 중중하죠. 그러면은 편관이 중중할 때에는 식상 유무를 봐야 된다. 식상이 있느냐 봤을 때 식상이 있다 라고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사주는 성격이 된 그런 사주가 되죠. 그러면은 이 편관이 뭐냐? 그러니까 편관이 이제 다 돈으로 보면 돼요. 그러니까 편관을 다 돈으로 보면 된다. 부동산 부자다. 그러니까 토운에 요거를 다 제압이 될 때 이게 다 돈으로 바뀐다 라고 보시면 되죠.
신강 신약을 따져보았을 때에는 비슷비슷해요. 그러니까 묘월에 이렇게 병화, 식신도 있고 약간 좀 금극목을 당하니까 신진수국을 하였지만은 약간 약한 듯 싶기도 하죠. 네. 굳이 이런 사주는 안 따져도 되겠다. 이 사주를 보시면은 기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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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화 사화 인수 비견, 그죠? 해묘의 을목 편관, 인수 격에 격이 안 떴지만 이렇게 동합을 했죠. 격이 안 떴죠. 근데 이제 편관을 봤으니까 어쨌든 인수격의 용관, 편관을 쓰는데 내가 신강하니까 편관을 쓸 수 있다. 그죠? 그러면 이제 관성이 편관이니까 그래도 감당이 되는 거예요. 수목운이 길하다. 편관이지만 내가 인수의 힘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위에서 언급했듯이 인성하고 비겁하고 힘이 동등하면은 이제 파격이 된대요. 그러니까 인성이 더 힘이 좋고 좋아야 좋던가, 아니면 비견이 좋던가, 더 세던가. 이 사화가 있어도 사화가 하나 있고 여기에 토가 있고 그러면은 비견 겁재가 강하면 요거를 이제 더 편관을 더 잘 쓸 수가 있고, 아니면은 인성이 더 이렇게 뭐 정사, 정사 뭐 이런 식으로 있으면은 인성이 더 중중하면은 요 편관을 더 쓸 수가 있고 뭐 이래서 되는데, 이렇게 인성의 힘과 비견의 힘이 비슷하면은 동등하면 파격이랍니다. 어쨌든 이 사람은 군인이었어요. 편관의 직업성을 가졌고 군인이었다. 어쨌든 요런 부분은 이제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편관을 쓰는데 인수격에 관성을 쓰는데 인성과 관성의 힘이 비슷할 때에는 그것도 역시 파격이다. 둘 중에 하나가 강해야 성격이다 라는 그런 부분을 언급하는 그런 말씀드리고 싶은 그런 사례가 되는 거고요. 운은 어쨌든 용관이니까 관성운, 수목운이 좋다라고 보면 되겠죠. 천간으로는 갑목운은 안 좋겠죠. 관살운잡이 되니까.
천간으로는 갑목 안 좋고 지지에서 수목운은 좋은데 천간으로 을목운도 별로 안 좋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살이 강해지니까 차라리 천간으로는 수운이 좋겠고 지지에서는 수목은 상관이 없겠고 나를 치지 않으니까요. 자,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주 이렇게 보죠. 지지가 다 온통 물바다. 조후 안 됐죠. 갑목 떠다닐 수 있죠. 자진수국에 갑진에 했지만은 계수에 천간으로 이렇게 경금 경금 뭐 이렇게 돼 있지만은 그러니까 관살이 이제 혼잡이 돼 있죠. 그죠? 관살이 혼잡이 돼 있고 이런 사주인데 이 사주가 그래도 성격이 된 이유는 요 을목이 정관을 편관을 제거해주면서 양인합살을 하면서 성격이 된 그런 사주가 됩니다. 관인상생. 이 사주도 보면은 격이 성격이 됐으니까 그래도 한 자리 하는 사주예요. 그죠? 한 자리 한다. 조후도 안 맞고 엉망이지만은 한 자리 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 사주 다음 사주 보시면은 묘술을 부리는 사주니 정화, 술 중에 정화가 이렇게 나왔죠. 술 중에 경금도 있고, 신금이 우선이죠. 무토가 더 우선이겠죠. 술월에 무토 다 떴네요. 신정문대 다 떴네. 월지에 다 통분하고 있습니다. 떠있는 글자가. 이 사주 봤을 때 내가 신강하죠. 신강하면은 인성 썼죠. 정인 떴죠. 관성, 편관 쓸 수 있다. 살인상생하는 그런 명이다. 인수격의 용관이죠. 살인상생은 관격의 인성을 쓸 때 살인상생이라고 하는 거죠. 그죠? 인수용관. 이거는 용어가 조그만 차이가 있어요. 조그만 차이가 있다. 자, 박태준 포철 예전 돌아가신 분 사주예요. 자, 다음 사주를 보시게 되면은, 자, 기토 입장에서 이렇게 인호화국에 병화 떴다. 인수격이다. 인수격에 식신이 이렇게 있네요. 그죠? 식신이 이렇게 있다.
식신이 이렇게 있다. 그런 거죠. 내 원국에서 이렇게 병신합을 하고 있는데, 멀리 병신합을 하고 있는데, 신운이 오면은 격이 완전히 무너지는 건 아니지만은 어쨌든 이 병화 자체가 이제 인성인데 좀 작동을 좀 잘 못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파격 이렇게 강한데 뭐 격이 파괴됐다 정도까지는 보진 않지만은 어쨌든 인성 자체가 정인이 무력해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임수계수, 인성이 강하니까 뭐 수국화를 하는 그런 부분은 있죠. 그래도 완전히 이제 불이 꺼지는 정도는 아니 되겠죠. 갑오대운에는 병격 상관견관이다. 이런 의미가 뭐냐면은 천간으로 갑이 떴잖아요. 그러면은 이 갑이 인중에서 이렇게 뜬 거예요. 그러면은 인신사에는 봉기가 투간하면은 격이 바뀐다고 했으니까 인중 갑목이 떴으니까 정관격이 된 거예요. 기토 입장에 정관격이 떴는데, 정관격이 떴는데 그러면 언제 상관견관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대운에서 이렇게 돼 있고 세운에서 수운이 오면은 상관견관이 되는 거죠. 왜? 수가 와서 수국화, 이거 병화, 아니면 신금운에도 금, 병신합수 하면은 경금이, 기토의 경금이 상관 견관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을미대운에는 뭐 제살에서 길하다, 뭐 이런 편관운이지만은 식상이 발달했으니까 그렇게 보여지는 거고요. 아니, 마지막이다. 아, 마지막입니다. 4월에 임수죠. 사축 이렇게 바뀌네요. 잠깐만요. 사축금에 이렇게 경금 떴으니까, 그죠? 금국의 경금 인수격이다. 인수격에 뭐 없네요. 식신 뭐 없네요. 그냥 인수격만 있는 거네요. 천간으로, 그죠? 갑을운이 온다. 인수격에 편인격에 투식 성격이 됐다. 병정운이다. 그러면은 인수용재 하기 때문에 성격이다. 무토운이다. 토대운이다. 편관운인데 흉하다. 아, 그게 이제 인수격에 이제 관성운, 편관운은 항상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편관운일 때 아까도 위에도 언급해 드렸듯이, 그러니까 인수하고 비겁이 동등하게 있으면은 그 편관운이 파격이 된대요. 좀 힘드시죠? 어쨌든 그런 사주 많이 보실 일은 없으니까 <laughs> 너무 피곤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쨌든 이런 부분 저는 말씀드렸으니까 나중에 한 1년에 한 번 많이 봐야 그럴 수 있어요. 뭐 전문적으로 하면은 좀 더 많이 보실 수 있겠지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인수격의 사례에 대해서 다 알아보았습니다. 추운 날씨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